야호! 반갑습니다. 생각하는예술가 그러나입니다. 어, 그아, 그아. 와, 오늘 날씨 좋습니다. 어, 잠깐, 어, 제가 그늘에 좀 가야겠습니다. 어이, 덥습니다. 어. Good morning, 동피랑. 아, 제가, 음, 아, 덥다. 어, 더워. <laughs> 아, 더운 게 아니라, 아직 그렇게 덥진 않은데, 햇빛이, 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그늘에 좀 있고 싶은데, 여기까지 그늘인데, 여기부터 햇빛이네. 아, 나 진짜. 아, 조금만 더 뒤에서 촬영할 걸 그랬나? <laughs> 어, 태양이 엄청나고, 이제 오월 이제 중순에서 말로 이렇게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제 곧 유월이다. 어, 태양의 위치가 여기다. 이제 유월쯤 되면 여기가 되고, 칠월쯤 되면 여기가 되고, 팔월쯤 되면 여기가 되고. 아침부터. 어, 그러니까 완전 아침부터 덜 받는 거지. 어, 와. <laughs> 음, 아직 그래도 완전 통영은 완전 여름처럼 덥진 않은데, 어, 기온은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낮이나, 어, 태양은 거의 뭐 여름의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바다 빛깔이나 하늘은 좀 좋고, 살짝 아래쪽에는 살짝 흐리고, 위쪽은 좀 맑게 보이네요. 파랗네요. 어. 이 정도 날씨면 괜찮다. 어. 다만 햇빛이 뜨겁다. 와, 어. 통영의 태양은 여전하군요. 음. 자, 어, 오늘도, 어, 다들, 어, 별탈 없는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늘 하는 얘기지만 또 하겠습니다. 엄청 좋은 일은 없더라도, 어, 나쁜 일 없는 그냥 편안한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루하루 속에서 행복하고 소중함을 느끼면서 살면 좋겠습니다. 그러나도 오늘 아침에 아, 문득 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 오늘 아침에 잘 일어나서, 어, 안 죽고, 밤새 안 죽고 일어났다. <laughs> 그리고 여기 와서, 어, 취미 활동을 즐길 수 있어서, 어, 다행이다. 어, 그런 만족함, 만족하는 마음을, 어, 갖고 있습니다. 갑자기 또, 아, 좋더라고요, 기분이. 야, 씨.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막 걸어, 이순신 공원에 여기까지 쫙 걸어오면서, 야, 아, 내가 만약에 저한테 무슨 일이 생겨서, 어, 그러나, 너 세상에서, 어, 네가 제일 소중한 거 한 개 빼고 뭘, 뭐, 뭘, 한, 한 개 빼고 다 없어진다면 뭘 선택할 거냐, 그런 이제 질문을 스스로 해봤어요, 저한테.
뭐 사람마다 상황에 따라 다르길 수는 있겠지만 요즘에는 그죠, 뭐, 아, 뭐 물건 중에 하십니다. 어, 물건 중에 하나 휴대폰, 그죠? <laughs> 휴대폰 거의 뭐 최애 물건이지 않습니까? 그죠? 휴대폰 없으면 큰일 난다고 생각하잖아요. 어. 근데 뭐 막상 생각해 보니까 정말 나 휴대폰을 선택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니야, 휴대폰 있으면 좋긴 한데, 음, 왠지 저 쓰레기 봉투랑, 어, 집게를 선택하고 <laughs> 그냥 여기 나와서 그냥 혼자 놀면서, 어, 쓰레기나 줍고 싶은 거야. <laughs> 어, 휴대폰보다 집게를 선택할 것 같은, 어, 그런 생각이, 어, 잠깐 들었습니다. 근데 그죠, 한 개만 선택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어, 필요한 게 한 개 갖고 되겠습니까, 사는데. 그래도 뭐 어떻게 또 따지고 보면은, 아, 버려야 할 것도 좀 있지 않나, 사실은. 어. 저도 버려야 할 것이 이사하면서 느꼈죠. 어, 많이 버렸는데도 와, 아직도 짐이 많구나. <laughs> 아, 인생 자체가 그죠. 어, 소비하면서 사는 거지 않겠습니까? 어. 뭐 샀다가 그죠. 어, 필요에 의해서 또 샀다가 뭐 또 필요 없으면 또 소비하고 또 필요 없으면 또 버리고 그죠. 어. 또 필요하면 또 다시 사고, 어. 예, 사는 게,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냥 이렇게, 어, 사, 인생이 이제 돌아가면서 인생이 이렇게 도, 도는 거지 않겠습니까? 그 속에서 인생의 행복을 느끼고, 어, 자신의 가치를 찾고, 어, 자신만의, 어, 만족감을 누리고 행복을 찾는 게, 어, 찾고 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각자 기준 다 다르니까. 어, 소라, 소라, 어, 소라, 소라, 어, 소라, 소라, 소라. 일단 소라 좀 주워야겠다. 오케이. 소라는 줍고, 소라는 줍고 시작한다. 어, 여기도 있다. 오케이. 어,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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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까 유리 조각도 보였는데, 아, 주워야겠네. 어디 있지? 아, 이거 제가 이것 때문에 항상 느끼는 건데, 이거 봤을 때 걔를 주워야 돼. 돌아섰다 다시 걔를 찾으려면 못 찾겠더라고요. 어, 아, 분명 똑같은 위치에 있을 텐데 사라졌어. <laughs> 어디 갔는지 도통 안 보이네. 와, 여기 이 구역이 아니었나? 아, 여기 있다. 어, 찾았다, 찾았다. 오, 야, 이 찾기 힘들다. 어. 아, 그래도 햇빛은 이렇게 쨍하긴 한데, 아, 아직 오월이라서 그런지, 어, 바람이 좀 잘 불어서, 어, 괜찮네요. 어, 바람이 좀 불죠. 어.
바람이 좀 불어서 햇빛에 있어도 그렇게 엄청 덥다고는 느껴지지 않는데, 약간 얼어 여기까지 걸어오면서 이렇게 햇빛이 계속 쭉 맞고 있으니까 좀 따끈따끈해집니다. 어, 따끈따끈해져. 몸이 어, 열받습니다. 지금 한 아홉 시쯤 됐는데, 아홉 시쯤 됐는데 이러면은, 어, 한낮에는 진짜 많이 더울 것 같습니다. 낮에, 아니, 사람들이 돌아다니는데 손님들이, 와, 벌써부터 막 덥다 덥다 하고, 아, 저는 근데 가게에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괜찮은데, 진짜 밖에 더, 돌아다니는 분들이 막 덥다 덥다 하고 막 땀을 막 이렇게 흘리는 거예요. 보면서, 와, 벌써 여름이 시작됐구나. 음. 와, 원래 여름은 좀 빨리 온 것 같습니다. 작년하고 비슷하나? 아, 원래도 많이 덥다는 그런 소식이 있더라고요. 지구 온난화를 다시 한 번 더 좀 생각해보는. 아, 좀 지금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그죠? 그래도 한 뭐 오십 년 뒤에, 어, 오십 년 뒤에도 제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오십 년 뒤에도 그죠? 인류나 후손들이 뭔가 좀 이렇게, 어, 저희가 이제 처럼 이렇게 좀 편안하고 좋은, 어, 자연 환경을 누리면서 살면 좋지 않겠습니까? 진짜 막, 어, 영화에 나오는 그런 장면들처럼 뭐 항막해지고, 그죠? 그런 세상에서 살면은, 아, 슬프지 않을까. 아, 지구를 좀 생각하는, 어, 지구가 없으면, 그죠? 어, 저희가 더 살기 힘들 거 아닙니까? 뭐, 우주로 뭐 이민 간다는 뭐 말도 뭐 그런 뭐 계획도 세우긴 하던데, 어, 어, 어떻게 갈 건지 뭐 정확히 알 수가 없잖아요. <laughs> 어떤 행성까지 갈지도 모르고, 뭐, 뭐 화성에 뭐 한다 그러는데 화성에 뭐 물 있나 공기 있나? 그것도 그런데 뭐 화성까지 뭐 가는 게 쉬운 일인가? <laughs> 인공위성도 뭐 제대로 못 쏘올린데, 그죠? 어, 약간 좀 의아하죠. 음, 기술 발전이 비약적이지 못한 것 같다. 어. 달에 갔다 온 지가 엄청 오래됐는데도, 그죠? 몇십 년 됐잖아요. 근데 이제 달에 가려고 시도하는 사람들이 잘 없잖아요. 있나? 우주 정거장에 사람들이 있죠. 있긴 있죠. 어. 근데 그만한 기술을 개발할 수 있을지 없을지도 의문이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차라리 그 우주 항공에 투자하는 돈을, 어, 아껴서 환경 발전에 투자하면 더 좋을 텐데. 그 로, 로켓 한번 쏘는데 드는 비용이 엄청나더라고요. 근데 그 돈을 풀어서 지구 환경 개선에 쓰면은 엄청 좋아진다는 말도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그 예산을 그렇게 안 돌린다 하더라고요. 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뭐, 뭐 제가 뭐 관여할 그건 아니지만 뭔가 이유가 있겠죠. 뭐 자기들만의. <laughs> 어, 그래도 한 번쯤은, 어, 뭐 엄청 뭐 환경운동가처럼 그렇게 할 건 아니고, 어, 한 번쯤 좀 고민해보고, 아, 생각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개인의 보다 뭐 산업에서 어, 환경 파괴하는 게 엄청 심하거든요. 그 개선을 좀 하면 좋지 않을까. 그거는 뭐 개인이 하기 그렇잖아요. 국가에서 좀 인지하고 개선하는 방향을 찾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 일단 그러나 쓰레기 하나 주웠으니까 됐다. 아. 음, 쓰레기 조금 밀려와 있습니다. 저번에, 저번 주에 왔던 또 바닷가랑 또 모양이 또 많이 달라졌다. 어, 자갈이, 굴곡이 좀 더 심해졌네요. <laughs> 어, 삼 단계의 굴격이 생겼습니다. 아, 파도 소리도 좋고, 어, 요 정도 태양은 딱, 뭐 태양 맞고 있기도 괜찮고, 바람도 살살 불고, 그래도 아직 오월에 그런, 어, 따뜻함과 시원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아침 저녁에는 그래도 산산하고, 어, 낮에는, 어, 새, 새, 새. 어. 낮에는 좀 더운, 음, 날씨입니다. 일기예보에 보니까, 어, 벌써 뭐, 저기 서울, 대구 이런 데는 삼십 도 막 이렇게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어. 와, 올여름에, 올여름에는 진짜, 와, 폭염이 올라나? 작년에도 폭염이니까, 그죠? 매해, 어, 폭염이야. 이 주기가 백 년마다 돌아오다 하는데, 백 년마다 이렇게 돌아갈 건지 아니면 다시 못 돌아갈 건지 그것도 좀 궁금하기도 합니다. 계속 더워질 거냐, 여름에는. 약간 여름과 겨울의 경계가 약간씩, 어, 더 조금 봄, 가을의 시기가 줄어드는 그런 기점인 것 같습니다. 어, 새 한 마리가 저기 앉아 있습니다. 귀엽다. 어, 어, 근데 가만히 있으니까 뜨겁다. 어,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여기 햇빛이, 어, 햇빛이 막, 어, 피부에 따뜻함을, 따뜻함이 느껴질 정도로, 어, 따뜻하네요. 어, 따뜻하다고 해야 되나? 아직까지는 따뜻한데, 한 삼십 분 정도 가만히 앉아 있으면 뜨겁지 않을까? 어, 와, 어, 어, 햇살이 장난 아닙니다.
어, 벌써 여, 어, 여름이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다들 몸 조심하시고, 어, 몸 잘 챙기십시오. 요럴 때, 어, 몸 관리를 잘해야 돼요. 기온 변화가 많을 때 몸이 좀 적응하느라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파도 좋네. 어, 바다도 좋고. 아, 여기 그늘에 좀 쓰레기 줍고 난 다음에 계속 이런 상황이 유지된다면 저기 저기 그늘에 좀 앉아서 멍 따고 가면 좋겠네. 파도 구경하면서 어, 바람이 좀 부네. 파도가 이렇게 치는 거 보니까. 아, 좋다 좋다. 자, 됐다. 어, 그러나 요 정도 하면 됐다. 어. 촬영은 요 정도만 하고, 아, 그래. 어. 쓰레기나 좀 줍자. 어. 느긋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저기 장화를 좀 주워, 주워야겠다 오늘. 어, 장화 보기 싫네. <laughs> 장화를 꼭 갖다 버리겠습니다 오늘. 장화 여기 있죠, 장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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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장화입니다, 장화. 어, 하늘이랑 바다 빛깔 좋죠. 어, 어, 촬영 영상에서 좀 더 산뜻하게 보인다. 어, 약간 멀리 미륵산 저기는 약간 흐린데 영상에는 조금 덜 흐리네. 하늘은 좀 더 산뜻하게 보이고, 태양은 여기서 그냥 완전 어, 내리쬐고 있고, 바람 조금 불고, 어, 파도 치고, 음, 좋습니다. 참, 그러나 음, 약간 오늘, 아, 오늘의 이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더 떠올리면서 느긋하게 어, 쓰레기를 좀 줍고 오겠습니다. 자, 그러나 어, 쓰레기는 주울 만큼 다 주웠습니다. 어. 와, 잠깐 저기 배 간다. 어, 오랜만에 활기차게 배멍을 한번 외쳐야겠다. 어, 좋아, 좋아. 어, 배멍이 너무 좋아. 어, 마음에 들어. 배멍, 배멍, 배멍.
잘 간다. 아, 쟤는 어, 어선 같지 않고 약간 뭐 해안 경비선 같습니다. 어, 느낌, 어, 기분 탓에 그렇습니다. 정확하지 않습니다. 멀리 있어서 약간 어선 모양하고 달리 좀 약간 세련돼 보인다. 어, 투박하고. <laughs> 아이고 좋다. 아, 좋다 좋다. 그래. 아유, 오늘 할 일 다 했다. 어. 쓰레기도 좋고 배멍도 따고. 어. 야, 확실히 약간 여름이어서 그런지 이 해의 각도가 빠른 것 같습니다. 이거 보세요. 아까 전 제가 쓰레-, 촬영하기 전에만 해도 그늘이 한 요쯤 와 있었던 것 같았거든요. 느낌상. 근데 그늘이, 그늘이 벌써 이만큼이나 줄어들었어. 어, 와. 근데 그늘이 자꾸 없어지는 거죠. 약간 이 각도가, 어, 저, 저, 정각으로 올라가면서 이제, 어, 그늘의 각도가 줄어들면서, 어, 지면이 햇빛에 노출을 많이 되면서 뜨거워진다. 어, 야, 어, 열기가 그냥 솟아오르는 거죠. 음. 그렇지만 여기 안쪽에는 그늘이 좀 있다. 어, 그러나, 어, 촬영 마치고 여기 앉아서 여기 딱 그늘에 좀 딱 앉아서 하, 이 바다를 보며, 어, 몸을 좀 따다가 가기에 충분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아, 아, 배 막 여기 또 저기 또 배 온다. 여기 또 막 배 지나다니고 저기 멀리 한산도 가는 배 있고, 어, 엄청 큰 배. 와, 영상에서 좀 작게 보이는데 실제로는 실제 크기로 비교해 볼까요? 어, 어, 저 배 크기랑, 어, 실제 제가 보이는 크기는 어, 요 정도입니다. 어, 요 정도 크기로 보이거든요, 실제로는. 어. 여기 또 배 오고, 요거는 이제 어선 오네. 어선. 엄청 좀 빨리, 빨리 온다, 이 배는. 어. 실제 크기랑 거의 비슷합니다. 어. 근데 실제로 봤을 때 배 크기가 요 정도고, 또 강하고로 좀 더 시야가 폭넓게 보이겠죠. 어. 하, 좋다. 어, 응, 응. 이 정도면 충분하다. 어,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에 그러나, 어, 부족함이 없다. 어, 아침에 잘 일어났다. 일어나서, 어, 오늘 좀 일찍 일어났네. 어, 좀 더 자려고 하다가, 어, 야, 그냥 고마, 어, 일어나, 어, 씻고, 어, 쓰레기나 주우러 가자. 그러면서, 어, 다 일어나서 씻고, 어, 나왔습니다. 활기차네. 어. 이제 좀 더우니까 제가 원래 좀 뭐 아홉 시쯤 이렇게 어, 집에서 출발을 했는데 이제 여름이고 날도 덥고 하니까 일찍 일어나면 좀 일찍 나와서 해야겠습니다. 더 더워, 많이 덥기 전에, 그죠? 어. 나와서 죽고 여름 동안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일찍 자고, 어, 일찍 자겠대. 야, 취미 생활을 위해서 좀 일찍 자겠대. <laughs> 그러나 어, 좀 약간 사람이 되어간다. <laughs> 어, 야, 절대 그런 일 없었는데. <laughs> 그냥 일어나면 가야지 그거였는데, 야, 인간이 좀 변하고 있다. <laughs> 나이가 좀 들었나. 아, 그래. <laughs> 정신을 조금씩 차리고 있네. 어. 정신을 제가 이렇게 차리는 것 같습니다. 어. 약간 백 퍼센트가 정신을 차린다고 생각하면은 제 나이에 따라서 지금 제가, 어, 사십, 마흔두 살이니까, 어, 사십이 퍼센트 정도 정신 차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럼 오십 대가 되면 한 오십 퍼센트 정신 차리네. 아, 돌아다. <laughs> 언제 정신 차리지? 백 살까지 살아 정신 차리나. 아, 그때쯤 되면 약간, 어, 정신 차리는 그래프가, 어, 이렇게 오십 대까지는 쭉 올라갔다가 오십 대부터 다시 꺾이는 거 아니야? <laughs> 어, 평생 정신 못 차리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laughs> 아, 그냥, 어, 정신 차려라, 그러나. <laughs> 아, 웃기네. <laughs> 얼척없는 인간, 인간이네, 진짜. 아, 또라이, 또라이. <laughs> 아, 야, 어, 파도가 좋다. 어, 적당히 쳐준다. 잔잔하지도 않고, 막, 거세지도 않고. 어. 아, 그래. 그러나, 어, 정신 차리고, 어, 돌아가서 니 할 일 좀 해라. <laughs> 자, 좋습니다. 어. 요, 어, 약간 햇살은 따뜻한데 바람이 불어서 좋고, 어, 요런 여유를 잠깐 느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어. 이렇게, 어, 다 같이 이렇게 뭐 바닷가 나와서 쓰레기 줍는 일을 할 수는 없겠지만, 어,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고, 어, 진짜 가끔은 그냥, 그죠? 많이는 아니라도 그냥 길 가다가, 어, 쓰레기 한 개만 딱 주워도, 어, 뭔가 좀 기분이 좋고, 어, 뿌듯하지 않을까. 어, 많이 주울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한 개만 줘도 괜찮지 않을까. 어, 음, 그렇게 생각합니다. 못 주우면 뭐 못 주운 대로, 그죠? 어, 꼭 주워야 하는 건 아닙니다. 어, 그런 뭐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어, 할 수 있으면 하고, 어, 못하면 못하는 겁니다. 어. 그래도 저 다만 이제 저는 생각만으로도, 어, 한 번쯤은, 어, 아, 그냥 환경과 자연을 생각하면서 살면, 어, 좀 더, 어, 밝은 미래에서, 어, 미래가 오지 않을까, 어, 생각해 봅니다. 자, 좋습니다. 다들 건강하고, 어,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아, 파도 좋네. 바람 좋네. 하늘 좋네.